이야.
친구랑 저 정도로 애정 표현을.
저는 원래 절대 저렇게 못했거든요.
네.
근데 저는 좀 많이 바뀌었어요. 제 주변의 지인들한테 좀 많이 표현을 해요, 이제는.
You're my angel 이렇게.
아니, 그러니까 그렇게는 안 하고 내 인생에 나서서 너무 고마워 나의 천사 이렇게까지는 못하는데 그래도 뭐 아니 그러니까 뭐 저한테 새해 인사 막 이렇게 오거나 하면은 <clears throat> 아 그래도 너 덕분에 올해 되게 재밌는 일 많았고 되게 너 덕분에 내가 되게 새로운 인연을 알게 돼가지고 너라는 새로운 인연을 알게 돼서 올해 되게 잘 보냈던 것 같아.
어떻게? <laughs> 친구한테 나의 천사. 아,
너무 고맙고 앞으로도 올해도 잘 부탁해 이렇게 말하는 성격이 좀 됐어요.
음.
나이가 좀 들수록 그렇게 표현이 되더라고요.
아, 원래는 그런 말을 잘 못했어요.
아 절대 안 했어요. 예. 그냥 새해 복 많이 받아 건강하고 이 정도 끝.
오.
근데 좀 많이 바뀌었어요. 예. 창균 씨는 저런 말 할 수 있어요?
저는 원래 저런 말 잘 해요.
해요? 저는 잘 못했어요. 아예. 약간 이래 보여도 저 되게 생각보다 무뚝뚝한 느낌이었어가지고 전에는 많이 바뀌었습니다.
음, 좋네요. 어른이 됐네요.
네.